Oh my god. 드디어 시작됐다. 근데 아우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우, 씨.
입속에 홀스 불편하네요. 깨먹어버려 주세요.
잠시만요. 할머니 지금 좀 바빠가지고 일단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 그래서 스톱. 아이고, 이럴수가 요정님. 입속에 홀스가 불편하셨다, 불편하셨다니 죄송합니다. 할머니가 얼른 깨서 먹겠습니다. 후원 감사드리고요. 와, 너무 많어. 그냥 긴장완화제 하나 먹고. 음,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. 와, 너무 많다. 와, 뒤에서도 오고 있어. 아, 자동차를 타고 가면 이게 문제임. 있는 어그로 없는 어그로 다 끌어서. <laughs> 동네 방네 좀비 다 나옴. 아이고, 거기다가 할머니가 지금 저체중이라 근접무기가 한 방이 잘 안 나요. 근데 지금 물러서면 답도 없습니다, 이제. 와, 진짜 너무 힘들다. <laughs> 글쎄나 말입니다. 이러다가 집까지 가겠어요.
와, 와, 너무하다. 왜 항상 무기는 좀비들 앞에서 부러질까? 멀티 아직 없고요. 멀티는 빌드 사십만 가능합니다. 와, 겁내 많어. 으. 와, 힘들어. 아, 이게 제가 저체중이기도 하고 배도 고프고 <laughs> 거기다가 제가 아직 쪼렙이라 무기 내구도 또 많이 까이고 하여튼 싸우는데 많이 불리합니다. 제가 지금 짧은 둔기가 일 레벨밖에 안 되거든요. 아, 거기다 몸무게 육십사 킬로그램야. <laughs> 이게 몸무게가 한 칠십 대 정도만 돼도 좀 덜한데 육십 대 뭐 이렇게 돼버리면 근접을 때려도 잘 안 나옵니다. 아, 그래도 어쨌든 다 잡았다. 근데 나 어디까지 걸어온 거니? <laughs>